상대팀의 원딜은 누가 나와도 다 찢어버리지. 어? 뽀삐? 뽀삐 서폿이네. 데이터 분석을 해봐야겠다. 이번 판 데이터 쌓겠습니다. 딕 데이터, 딕 데이터, 딕 데이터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Shen, let's go, Shen. 아무도 없네. 없네. 재미없다, 너네. 뭐야? 설마? 어, 먹었네, 그래도?
First Blood.
Slow! 김치! 김치! Minion 건들지 말아야겠다. 뭐해? 아, 탭 댄스. 탭 댄스 추고 싶었구나. 얘기를 하지. <laughs> 아, 틱토커였어. Simple, simple, simple 틱톡. 빵댕이 좀 흔드나? 빵댕이 좀 흔드나? 어우!
적에게 당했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뽀삐가 이 kill 먹어서 괜찮아, 진짜. 아무렇지도 않아. 전혀 지장 없어. 괜찮아, 진짜. 나 진짜 괜찮아. 이게 아이언이다.
재밌어지겠는데?
어우. 에이무무, 에무 박사야. 천천히 해. 천천히 해. 따가울 거야. 평타. 오케이, 감 잡았어. Slow입니다. Slow입니다. 그렇지. 들어가. 먹게? 어디 가게? 아니, 왜 들어오는데, 거기? 화락 맞고 들어와 줄래? 불 좀 꺼줄래? 불 좀 꺼줄래? 차. 야쏘. 빠라빠람 빠라빠라빠라빠라뻥.
제압되었습니다.
Wow! 허! 이거 되나? 나 아무것도 안 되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Go backs! Go backs!
아군이
Go backs! 까비. 혹시 도와주실 분? 안녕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, 어. 살아서 보자, bro. 안 돼! 백스! 기억할게!